자, 이번 주 주제 뭔가요?
네, 이번 주 주제는요. 딱 한 개만 타야 된다면 놀이공원 원탑 놀이기구 월드컵입니다.
관람차, 회전목마 이렇게 시간에 대해서 굉장히 아까운 놀이기구들이 좀 섞여 있다는 게 좀 마음에 걸리네요.
음. 제가 보기엔 저건 재물이고요, 그냥.
예.
재물용인 것 같고.
물론 이게 있어야 놀이공원 같은 그림은 나오지만, 예, 야외 놀이공원일 경우에는 관람차, 그리고 이제 실내 놀이공원 같은 경우에는 회전목마가 있어야, 그것도 보통 중앙에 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맞습니다.
예, 이 정도는 있어줘야 그림은 좋지만 저걸 과연 이 아까운 시간에.
음. 맞아요. 저게 가장 역사가 긴 놀이, 놀이기구기도 합니다.
놀랍게도 제작진 중에 어, 사파들이 있습니다. 사문난적 용준 피디, 짬준 피디는 관람차가 우승이라고 하고, 소교는 회전목마.
뭐라고요? 혼자 탈 거 아니에요. 뭐라고요?
예, 그래서 정말 제작진부터가 이 모양 이 꼴이니 월드컵이 제대로 된 그 민심을 반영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십니까?
이분들 저 두 분 때문에 이게 대진표 구성부터가 문제네요.
채팅창에 지금 그 판람차, 아무래도 지혜 씨의 그 판람차 파트가 있기 때문에 관람차를 약간 밈으로 밀려는 분들이 있는데 이성을 제발 좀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여러분 합리적으로 킹리적으로 임해 주십시오.
예. 예. 자, 그럼 이제 어, 최약체 관람차 소개해 주시죠.
<laughs> 후보 삼 번은요. 관람차입니다. 우리 짬준 피디님. 반대 의견은요. 관람차를 베텐러가 타서 도대체 뭘 하나요?
네네. 이제 뭐 커플이 타면 사실 좋죠. 커플들이 뭐 이제 좀 급격히 가까워질 수 있는 계기를 만들 수도 있고.
아 근데 커플이 타서 좋은 것도 옛날 얘기예요. 옛날에 뭐 이렇게 커플들이 약간 밀폐되고 좁은 공간에서 오붓하게 있을 수 있는 곳이 별로 없던 시절. 그때는 여기 되게 좋은 곳이었어요.
음.
높이 있으니까 또. 근데 요즘은 그런 데가 뭐 좀 많습니까?
자, 만남의 장소 정도고요. 마지막 후보.
후보 팔 번은요. 회전목마입니다. 찬성 의견은요. 후여친이랑 나중에 갈 베텐러들은 무조건 회전목마 아닐까요? 놀이동산의 근본은 회전목마 아닙니까? 회전목마는 연인이 있어야 천국의 계단 놀이를 할 수가 있는데 베, 베텐러들은 못하잖아요.
네네.
그리고 혼자 타고 있으면 앞에서 커플들 사진 찍는 것만 볼 수 있어요.
음흠. 커플들 사진 찍을 때 꼭 걸립니다.
그죠?
그래가지고 이제 어디 커플들이 인스타 땡스타에 올릴 때 얼굴 지우고 올리는 게 베텐러가 되죠.
네, 그죠. 그죠, 그죠, 그죠.
예.
어, 사, 스티커 사진 붙는 얼굴, 스티커 붙고.
음. 그리고 이제 예. 그리고 뭐 이제 회전목마 하면 이제 베텐러들한테는 그 천국의 계단 즐라탄, 예, 신현준 씨, 예, 즐라탄 짤 재현하기 뭐 이런 거밖에 할 게 없어요.
그죠? 음. <laughs> 선수. 그러니까요.
예.
이게 밈 외엔 즐길 거리가 없다.
남자들끼리 즐라탄 재현하기 뭐 이런 거 어렵거든요.
그렇죠, 그렇죠.
베텐러들이 재현할 수 있는 건 이제 역변의 계단, 예, 즐라탄 짤 재현밖에 없다.
네. 음. 그거 외엔 없다.
음.